지금 우리 교회는 새벽에 백 일 성경 통독을 합니다. 금요일 저녁에도 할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금요일 저녁에는 새벽 예배 강해를 이어서 가도록 하고, 어, 내일 토요일 날 아침에 토요일 날 분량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밴드를 보시고 성경 통독을 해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분량은 자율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밴드 보고 그 분량 읽고 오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일날 여전히 연결해서 새벽에 우리 성경 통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강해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린 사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기억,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대충 아시죠? 예. 지난 십일 장에서 나사로는 죽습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죠? 며칠? 사 일 만에 다시 살아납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것을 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는 선언을 하시죠. 기억나시죠? 주일날 봤던 말씀. 이 선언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붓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장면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장면이잖아요. 그 귀한 향유옥합 한 삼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이 조그만 병 하나에 삼천만 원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 아래 부었고, 그 장면을 예수님께서는 내 장례식을 준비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편이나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지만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오늘 이 상황이 어떻게 보였을까요? 그렇지 않아도 예수님은 눈에 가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최측근에서 보필하던 나사로가 죽었다가 며칠 만에? 사 일 만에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뭐 하루 정도 있다가 살아났다고 한다면 한번 말해볼 수 있잖아요. 나사로가 잠깐 기절했는데 예수가 죽었다고 뻥쳤다. 그래서 깨어난 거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 일이 지난 거를 다 알고 있거든요. 장사 지낸 것도 알고 시체 썩어서 냄새나는 것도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상황이 예수님의 인기는 하늘 높이 모르고 올라가고 있고 더 이상 예수님을 남겨뒀다가는 큰일 나는 거예요. 하다 하다가 안진병도 일으키고 눈 못 보던 사람 보게 하고 이제는 어떤 일도 하는 거예요? 죽은 자도 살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당시 지도자들에게는 너무너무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전에 우리가 공관복음을 살펴볼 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유월절에는 예수를 죽이지 말자.
유월절에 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데 자칫 우리가 실수했다가 반란이 일어날 수도 있다. 우리가 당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유월절은 죽이지 말자라고 대제사장 무리들이 그 공모를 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린 이 사건을 기점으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육 절 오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들어갑니다. 시작.
서서 서로 말하되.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로라. 아멘. 지금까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것은 보통 제자들이 뭐 손을 안 씻었다 이런 문제, 안식일의 문제, 이런 문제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율법을 가지고 간접적으로 예수님을 공격했다고요. 그런데 나사로가 살아나고 난 다음에 자기들의 자리가 직접적으로 위협을 받는 것을 알고 이제는 공개적으로 찾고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공공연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가 오겠느냐? 이번 유월절에 온다고 한다면 그가 지금 어디 있겠느냐? 더 이상 소동을 일으키기 전에, 사람들의 눈에 띄기 전에 우리가 잡아서 그를 죽이자는 거예요. 그리고 신고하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지금 상황은 풍전등화와도 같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당장이라도 잡히면 죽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 상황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실까요? 순교의 제물이 되실 거죠. 그죠, 여러분? 그죠? 나는 죽겠노라 하고 주님 전에 나오실 거죠. 방금 우리 불렀으니까 천국 주님이 나를 오라 하시는데 가야지. 이렇게 하면서 목을 내놓으시겠죠? 만일 이 상황이 되면 예수님은 다시 갈릴리로 가셔야 돼요. 오시면 안 돼요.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유월절 엿새 전에 다시 베다니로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베다니가 어딥니까? 이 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십시오. 우리 이 절 말씀 계속 읽습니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아멘. 예수님이 지금 나사로를 다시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뭐라고 했어요? 잔치를 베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상황을 정리해보면 처음에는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유월절엔 죽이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나사로를 다시 살림으로 인해서 이제 그들이 당장이라도 유월절이 아니라 무슨 절기가 돌아와도 예수님을 지금 당장이라도 잡아 죽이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지금 어디로 가는 거예요? 베다니의 나병 환자 시몬의 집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다 보라는 듯이 잔치를 베풀고 있는 거예요. 나를 잡아가라는 거예요. 그 옆에 누가 있어요? 나사로가 있다는 거죠.
오늘, 오늘 이 사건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은 자기 죽을 자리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잘 찾을 수 있도록 잔치를 베풀고 있고 나사로 옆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오늘 마리아가 이 행동을 합니다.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립니다. 그 가격이 삼백 데나리온. 지금 우리의 가치로 한다고 한다면 삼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에요. 이 귀한 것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부어버립니다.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그 발을 닦아내는 거예요. 그랬더니만 이 향유 냄새가 온 집에 가득합니다. 솔직히 말해 좀 아깝지 않습니까? 아깝지요. 제가 봐도 아깝습니다. 이걸 보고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아멘. 돈을 좋아하는 가룟 유다가 금방 돈 계산을 하죠. 이것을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냐. 외적으로 보면 가룟 유다의 말이 틀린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가르침과 가장 맞는 것이 오늘 가룟 유다의 이 가르침이에요. 예수님이 지금까지 가난한 자들의, 거지들의 친구가 되셨잖아요. 그들이 배고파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면서 그들에게 밥을 먹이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에게 잘 배운 거예요. 그런데 그의 마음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아멘. 가룟 유다가 왜 이렇게 말했다고요? 가난한 자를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돈을 관리를 하면서 사람들이 헌금을 드리면 슬쩍슬쩍 그것을 해갔다는 거예요. 그는 아마 걸리지 않은 줄 알았겠죠. 아무도 모를 때 자기가 천 원짜리, 만 원짜리 한두 개 뺐으니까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누가 아세요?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칠 절 계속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아멘. 마리아 행동 뭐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끊임없이 예고를 하고 있지만 어느 누구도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가 그걸 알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에게 부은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리아를 가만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장래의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걸 어떻게 간직합니까? 여러분, 향유를 이미 깨뜨려버리고 없어졌는데 어떻게 간직하죠? 그런데 이것이 마리아의 마음속에는 간직되어져 있는 거예요. 자기의 가장 귀한 향유 옥합, 내 결혼해야 될 결혼 자금, 어떻게 보면 그 집의 전 재산과도 같은 것을 깨뜨리는데 왜 깨뜨리냐? 내 생명보다 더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것을 깨뜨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도 이 감동을 몰라요. 아마 죽었다 깨어나도 이 감동은 마리아 외에는 누려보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가장 귀한 것을 주님 앞에 깨뜨렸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 말씀 계속 읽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은 가난한 자는 늘 너희와 함께 있지만 예수님은 곧 떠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내가 떠나는 후에 대의를 위해서 너희들을 섬기고 지금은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은 갑자기 유대인으로 향해서 넘어가게 됩니다. 우리 구 절 말씀 계속해서 읽도록 합니다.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아멘. 사람들이 그런 예수님에게로 모여드는데 문제는 예수님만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도 보려고요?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난 나사로를 보기 위해 사람들이 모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나사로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나사로의 간증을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여러 곳에서 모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을 보게 되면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가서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나사로까지도 그들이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죽여도 나사로가 살아있는 한 부활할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이에요. 기껏 살아났는데 죽게 될 운명 가운데 오늘 나사로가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하실 일은 당신이 죽으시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예수님의 죽음의 때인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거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조금만 가까이 당겨서 본다고 한다면 당시 예수님 곁에 유대 지도자들의 마음도 모른 채 마냥 살아나서 기쁘고 있는, 예수님께 잔치를 베풀고 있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에게 또 다른 아픔을 주시지 않으려고 하는 예수님의 또 다른 사랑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 예수님께서 유월절에서 죽지 않고 다시 갈릴리로 내려가셨다고 쳐봅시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도 문제지만 나사로 이 가정도 분명히 풍지박산 날 것이 분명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고 얼마 동안의 시간이지만 나사로를 계속해서 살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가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옥합을 깨뜨린 거 중요하죠.
대단한 헌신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이 가정을 위해서 예수님 자신을 깨뜨려서 내어놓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마리아가 정말 귀한 옥합을 깨뜨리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 보여주지만 주님께서는 그걸 통해서 보여준 게 뭐냐면 예수님 당신을 지금 깨뜨려 십자가에 죽이신다는 거예요. 누굴 위해서요? 오늘 눈앞에 보이는 나사로를 위해서, 그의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거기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그리고 오늘 이 밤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옥합을 깨뜨려서 우리를 살려주신 것입니다. 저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세상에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이라는 옥합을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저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가 오늘 그 자리에 서 있는 나사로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죽었던 나를 살려주셨어요. 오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나를 살려주신 것도 감사하는데 오늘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만일 이때 죽지 않았다고 한다면 나사로와 그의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다른 제자들에게 무슨 일이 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옥합을 깨뜨려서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오늘 우리 가운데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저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올 한 해 내내 우리가 주님의 이 사랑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나사로가, 오늘 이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그런 의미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까요? 아마 그는 나중에 오늘 이 상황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겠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었고 당장이라도 오늘 이 나사로를 죽이려고 했을 그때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나사로는 자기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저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옥합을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올 한 해 내내 그 주님 앞에 감사했으면 좋겠고요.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그 향기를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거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의 향기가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여러분, 오늘 나를 위해서 그 옥합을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의지하며 올 한 해 그 사랑 가운데 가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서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서주세요. 우리 시간 함께 오늘 말씀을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고단한 인생길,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주의 뜻 알게 하소서.